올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출애굽기 특강. 자, 선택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 복되기를 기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제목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이 여러분에 미쳐서 여러분 생활이 변화되며 하나님을 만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자, 무슨 사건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오게 됐어요. 이 나온 것만 해도 기적입니다. 정말로 역사적으로 엄청난 사건이죠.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사회적 변화, 뭐 산업혁명 같은 그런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시민혁명 같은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이 변화의 물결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습니다. 이걸 주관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세계 최고의 강대국, 당시의 최고의 강대국이죠. 누굽니까? 이집트입니다. 이집트를 이기고 이집트의 왕을 변화시키고 어떻게 했습니까? 나왔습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난 기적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명령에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자 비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뭐 출애굽기 저자는 굉장히 장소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들은 지금 어디 서 있습니까? 광야 서 있습니다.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홍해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쪽으로 인도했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지형입니다. 왜냐하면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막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일로 인도하셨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오도록 또 만들어 놓고 계십니다. 3절에 보면 바로가, 이집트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광야에 갇혔다. 얘는 끝난 거다. 근데 노예를 이렇게 놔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4절에 어떠한 변화가 있습니까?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를 말미암아 영광을 얻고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4절을 잘 보십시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이집트의 왕을 완악하게 합니다. 아니, 이 엄청난 노예를 놓치다니. 여러분, 노예는 고대에 뭡니까? 우리나라도 노예는 뭡니까? 재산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재산입니다. 근데 재산을 어떻게 합니까? 송두리째 날려먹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몇백만 되는 재산을 날려먹은 겁니다. 그러면 이걸 쉽게 포기하겠습니까? 더 완악하게 하는 겁니다. 이번이 기회다. 지금 노예들이 갇혀있다. 홍해와 광야 사이에. 지금 군대를 치면 다 잡아올 수 있다. 전멸시키지 않겠죠. 왜냐하면 잡아오면 노예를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도망간 노예는 잡아오면 더 강하게 써먹겠죠. 더 막 고통을 주면서 써먹을 겁니다. 그래서 자, 이들을 절대로 어떻게 된다? 놔두면 안 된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 뭘 원하십니까? 환경이 최악입니다. 더 이건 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할 수 없는 여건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최악의 여건을 만들어 놓았어요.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의 이집트의 군대, 가장 막강한 전차부대. 다 여건이 이스라엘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뭡니까? 이 불리한 여건 속에서 누구를 나타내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나타내고 계십니다. 뭐를 선물로 주십니까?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이건 할 수 없어. 도저히 안 돼. 성경에서 그런 여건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기드온의 300용사가 전쟁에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만 승리하게 만드신 하나님. 자, 물이 포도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지만 거기 순종하는 하인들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갖다 주라 하니까 또 갖다 줍니다. 신기했습니다. 신기할 정도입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바다 위를 걸으시는, 죽은 자를 살리는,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쉽게 고칠 수 있다라고 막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근데 어떡합니까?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더 최악의 여건을 만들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자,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바로의 관점 뭡니까? 이건 내가 100% 승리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100% 승리다. 모든 여건이 나를 도와주고 있지 않느냐. 나의 강대국 이집트가 어떻게 히브리 노예들을 놓칠 수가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사건이다. 역사적으로 기록하기도 너무나 창피한 사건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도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여건을 만들어 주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독립할 수 있는 여건이 별로 없었습니다. 유럽의 2차 세계대전 일본이 패배하고 있었지만 솔직히 이집트는 일본은 2차 세계 때 더 강해졌습니다. 더 강해져서 군사 대국으로 막 세계 2위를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독립운동가들은 독립이 쉽지 않겠구나. 더 강해지는 일본. 더 강해지는 일본 어떡합니까? 한 방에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근데 무너졌는데 유럽의 국가들도 조선이란 나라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인식을 못하는 겁니다. 저게 일본인지 대한민국 인식을 못하는 겁니다. 그 인식을 하게 해준 사람이 누굽니까? 장제스 총독 아닙니까? 그 장제스 총독을 설득한 사람이 누굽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임시정부가 그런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을 인정해 주십시오. 포츠담 선언에서 대한민국의 독립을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카이로 회담에서도 선언하지 않았어요. 그런 것처럼 최악의 여건이지만 그 여건을 하나님이 뒤집어 엎어버린다는 겁니다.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람의 생각에서는 이거 불가능합니다. 이제 죽음입니다. 죽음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대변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트의 왕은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연극 위에 최고의 악인의 역할을 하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한 뭡니까? 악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려면 어떡합니까? 최악의 여건을 만들어 놓고 최고의 강자를 만들어 놓고 등장시키지 않습니까? 우리 드라마에서도 쉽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에 애굽 왕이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하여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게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섬김에서 놓아 놓쳐버렸다. 이거 엄청난 손해다. 우리가 미친 짓 한 것이다. 병 때문에 맏아들이 죽은 것뿐이지, 애굽에 첫째로 태어난 애들이 다 죽은 것뿐이지 이건 아니다. 더 완악하게 돼서 어떡합니까? 바로 그의 병거를 갖추고 거의 탱크 부대를 이끌고 어떡합니까? 백성을 쫓아갑니다. 도가되는 든취다. 최고의 군사력이죠. 이 당시의 병거들, 마차부대 막 이런 거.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최고의 군대가 최고의 군사력으로 어떡합니까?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이집트의 노예였던 히브리 사람들, 여건이 최악이었습니다. 앞에는 최고의 강대국의 병력이 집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노예는 어떡합니까? 100% 잡히고 몇몇은 분명히 잡혀서 죽음을 당할 것입니다. 모세도 죽음이죠. 리더였으니까. 아론도 죽는 겁니다. 그 집안 초토화될 겁니다. 그런 여건이었습니다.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원망하겠죠. 응? 이스라엘 백성들도 왜 이렇습니까? 도대체 왜 이런 힘든 일을 하는 겁니까? 처음엔 즐겁게 나왔습니다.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에 완악하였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뭣도 모르고 나왔어요. 근데 이들이 보면서 이 담대히 나왔다는 게 어떻게 바뀝니까? 애굽 사람들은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마병과 그 군대가 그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이걸 본 순간, 강력한 이집트의 군대를 본 순간 이스라엘은 돌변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원망하고, 그러니까 기도와 원망이 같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을 행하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십니까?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드십니까? 라고 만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생각은 통계가 다르죠. 이거는 완전히 실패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거의 배수진이죠. 배수진. 임진왜란때 배수진 쳤다. 충주에서 신립장군 전멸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걔는 왜 신립장군이 임진왜란에서 일본군 앞에서 배수진을 쳤으면 뒤에는 강, 군대 도망가지 마라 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섬멸당했잖아요. 도망도 못 가고. 무모한 작전이었죠. 게릴라전 해야 됩니다 라고 군인들이 얘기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이 자존심 때문에. 결국 섬멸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한양이 점령당하니까 우리 임진왜란 때 왕 누굽니까? 겁 되게 많은 왕 선조 연락에 도망가서 신의주까지 도망가지 않습니까? 의주까지. 응? 의주 다음에 뭡니까? 명나라 아닙니까? 명나라로 도망가겠다니까 유성룡, 우리 신하 유성룡이 말린 거 아닙니까? 전하 도망가면 됩니다. 거기다 선조 가장 싫어하는 아들에게 세자를 책봉하고 광해군 아닙니까? 광해군 보고 서울을 지켜라. 백성들이 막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백성들이 아, 전하 도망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를 버리고 했더니 여기 너희를 위해서 세자를 하나 남겨놓을 것이다. 그러면 속으로 이랬겠죠. 광해군 너 뒤지 목숨이야. 이번에 완전히 죽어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세자를 임명했으니 광해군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세자가 있는 곳이 내가 있는 곳이다. 광해군이 죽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백성들과 함께 피난길에 올랐고 의병활동을 보고 하면서 전쟁의 무서움을 직접 체험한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선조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게 된 거죠. 거기다 또 유일하게 승리하는 군대 우리 이순신 장군을 괴롭힌 게 누굽니까? 또 선조 아닙니까? 선조. 이렇게 전쟁 때 바보짓 하는 왕들이 있습니다. 바보짓 하는 왕들이 있죠. 최악의 상황이 여기 만들어지니까 어떡합니까? 주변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모세한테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다음 장에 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광야에 죽게 하느냐? 무슨 죽겠습니까? 노비를 쉽게 죽이겠습니까? 끌고 와서 다시 쓰겠죠. 그쵸? 근데 죽게 하느냐 하면서 막 모세를 막 괴롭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모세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게 고통스럽겠습니까? 응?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를 이같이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맨날 불평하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 왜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응? 본인이 본인이 힘들게 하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본인이 본인을 힘들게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 애굽이 이끌어낸 이같지 않느냐? 뭔가 자신이 선택해놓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노력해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이 고난이 아니라 이 훈련을, 아니면 이 여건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이 고난을 고난이라 생각하지 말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지금 힘듭니까? 만약에 일하는데 너무나 힘들고 사업이 힘듭니까? 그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돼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아무리 힘들어도 뭐합니까? 즐겁습니다. 즐겁습니다. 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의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어? 왜 우리를 끌고 왔느냐. 따라 나올 때는 연락에 따라 나오고 이제 와서 뭡니까? 아까는 뭐 멋모르고 막 좋아하지 않았을까? 담대히가 아니라 손을 들고 막 좋아하는 겁니다. 아, 나왔구나. 이집트에서 나왔어. 우리는 자유인이야. 광야에 나왔더니 아, 죽음이네. 자유가 아니라 죽음이었어 라고 해석을 한 거죠. 죽지도 않았는데 죽음이다 라고 해석한 겁니다. 애굽 사람들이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니 애굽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애굽 사람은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노예 근성. 왜 우리를 그냥 여기 노예 밑에 놔두지 왜 데리고 나왔습니까? 왜 힘들게 나왔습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 객체에서 인생의 객체자였죠. 노비였으면 인생의 객체는 무슨 뜻이냐면 다른 사람에 이끌려가는 겁니다. 인생이 누구한테 이끌려갑니까? 다른 사람에게 이끌려가요. 근데 인생의 객체, 주체를 만들었으면 인생을 자기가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이끌어가는 태도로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렇게 불평하고 있는 겁니다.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여건이 모세에게는 고통스럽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고통스러울 겁니다. 앞에는 강, 뒤에는 이집트의 강력한 군대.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13절 한번 봅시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 하신 구원을 보라. 자, 리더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구원을 보라. 긍정의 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반드시 이겨나갈 것이다. 최후는 우리가 승리다. 우리는 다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솔직히 하나님이 이거보다 더 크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자연의 이치를 이용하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솔직히 자연만 봐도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우주를 봐도 과학자들이 설명하지 못하는 거, 자연현상을 봐도 설명하지 못하는 현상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은 정말 티끌에, 우리가 여기서 지식 많이 알아봤자 뭐 하겠습니까? 이 전체 우주의 원리를 누가 만들어냈어요? 하나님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그 아는 것에 진짜 티끌밖에 안 되고 지구도 우주에선 보이지도 않는 점입니다. 점입니다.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막 이러면서 뭐 과학자들끼리도 의견이 분분하지 않습니까? 우주가 팽창하고 있는데 우주가 아직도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넓어지고 있다는 거죠. 응? 근데 이게 왜 일어나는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뭐 점 하나에서 시작됐다. 이것도 놀라운 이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의 한계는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밝히면 밝힐수록 의문투성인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작은데도 어떡합니까? 굉장히 자기가 위대한 줄 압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 태풍 하나 불면 뭐 도시 하나가 없어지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또 우리는 엄청나게 강력한 줄 압니다. 응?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진짜 강력한 뭡니까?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만약에 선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요즘에 전쟁하지 않습니까? 놀라울 정도로 전쟁이 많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다 자신이 선이라고 하고 상대방이 악이라 합니다. 선과 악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변하고 있죠. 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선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악입니다. 여기서 바로에는 누구를 알지 못합니까? 권력만 알고 있고, 세계 당시에 이집트의 세계관에서는 우리가 최강대국이고 에덴 동산 같은 그런 국가를 건설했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이집트였습니다. 근데 이집트에서 우리는 초강대국이야. 어찌 감히 노비들을 풀어줄 수 있어. 근데 그 노비에 누가 있습니까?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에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14절엔 더 놀라운 기록을 써놨습니다. 저자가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광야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광야의 위치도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앞에 홍해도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홍해를 하나님이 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홍해의 바닥을 마르게 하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쉽게 건너는 목적도 있으면 이 마른 땅은 누구에게도 미끼를 던지는 겁니까? 병마를 끌고 오지 않았습니까? 응? 자, 병마가 지나가려면 땅이 진흙탕이어야 됩니까? 진흙탕이면 지나갈 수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집트의 군대가 와, 이게 웬 떡이냐 하고서 쫓아가는 거죠. 하나님은 알지 못하고 그냥 아, 이런 현상도 있구나 라고 그냥 이해를 못하고 그냥 쫓아가다 어떻게 하면 섬멸당하는 겁니다. 섬멸당하는 겁니다. 응? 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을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자손에게 주리라. 영원히 이르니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일로 가라 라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있는 땅이, 네가 서 있는 땅이 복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롯하고 다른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네가 우하면 좌하고 좌하면 나는 우할 것이다 라고 다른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뭘 얘기하고 있으면 네가 서 있는 땅이, 네가 서 있는, 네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이 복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다 물어보는 겁니다. A가 옳습니까? B가 옳습니까? 아, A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 기회비용을 막 계산하는 겁니다. 포기하는 가치가 어느 정도 큰지 막 계산해서 이게 합리적이야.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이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하나님이 선택하는 것 자체에 복을 넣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 기회비용도 굉장히 크고 비합리적인 선택 같은데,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고 바보 같은 선택 같은데 하나님이 거기다 뭐 하신다? 복을 내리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앞에 홍해가 있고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있는 최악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홍해의 바다를 가르시고 이집트 군대를 홍해에 묻어버리시고 이제부터는 이집트의 이 강력한 군대가 히브리 사람들을 쫓아오지 않게 만드셨다. 결과는 뭡니까? 아예 쫓아오지 못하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오늘 이집트 군대를 영원히 다시 보지 않을 것이다. 이게 마지막이다. 라스트다. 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뭘 느끼게 해준 거야? 살아계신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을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하나님을 느끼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느끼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하나님한테 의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사람의 생각에 의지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에게 의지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권력에 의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권력에 의지하는 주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응? 염려하지 말고, 염려를 없애주지 않는다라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뭐랍니까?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홍해를 가르고 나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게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선택한 것에 복을 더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들을 홍해의 육지같이 건넜으나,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하나님께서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건넜다. 이 정도면 뭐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으로 볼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이 정도면 너희들이 할 만큼 했다라고 봐주시는 거죠. 지극한 사랑이시죠. 예? 그리고 이집트 병사, 애굽의 이집트의 병사들도 어떡합니까? 건너다 몰살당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나타내지만 그 정도로 끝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초토화될 수도 있는 힘이 계신 하나님인데 그 정도로 한 것도 너무나 많은 사랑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근데 애굽 사람들 이것을 시험하다 빠져 죽었습니다. 빠져 죽었습니다. 마른 땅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누가 했다라는 생각을 못하고 땅을 건넌다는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웬 떡이야. 쟤네 따라가면 나도 이익이네. 완전히 이익이네 하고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뭡니까? 일석이조야. 홍해도 건너고 공짜로. 그리고 뭡니까? 노예도 200만 명을 잡아들이고 완전 이건 경제적 이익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초토화됐습니다. 초토화됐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의지하는 기도가 끝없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어디를 선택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성경의 역사적 사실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담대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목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 앞에 어둠의 영이 함께 하십니까? 그들을 이용하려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이용하는 자들이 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에 의해서 영혼이 혼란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몸의 건강에 해로움을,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지금 현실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 위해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동행하는, 악에서 구하는 일을 만들어 주옵소서. 악한 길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항상, always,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할렐루야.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